라리루가 의문의 알을 받았어요. 반짝이게 해주세요. 부분을 붙이고 칠한 뒤 펄 페인트를 섞어요. 스냅! 매니큐어 비즈와 반짝이 광택제로 알을 장식할게요. 누가 부화할까요? 상자 주위에 바다 생물들이 모여들었어요. 우와, 저게 뭐야? 고대의 상자? 전설만 들었는데? 오징어가 보물을 지켜주네요. 맞는 열쇠가 있어야 비켜줄게. 아, 어디서 구하지? 착한 마음을 가졌구나. 받아. 고마워. 마법의 물고기야. 그래, 오징어 비켜. 우와, 보물이 정말 많아. 이건 뭐야? 알? 움직인다. 오, 누군가 부화해. 믿을 수 없어. 귀여운 작은 용이야. 바다에 온 걸 환영해. 모형 점토로 용 머리를 만들고 은박지로 볼륨을 더하세요. 이제 용 실루엣이 준비됐어요. 머리를 붙이고 스냅! 얼굴과 다발이 나타났어요. 비늘은 은색이고 뒤에 시퀸을 더하세요. 용과 아쿠아가 함께 자랐어요. 마른 땅을 볼 때야. 아, 헤어지기 싫어. 널 절대 잊지 않을게. 잘 가. 시수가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러 갔어요. 오, 새 볼거리들이 많아. 향기, 소리. 음, 좋은 꽃. 따뜻한 모래. 이건 나비야? 둥지. 새야, 여기 출신이야? 오, 어떻게 하는 거야? 집, 뭘? 나는 거. 매우 쉬워. 날개를 퍼덕이면 날 수 있어. 가르쳐줘. 오래된 엘오엘 인형이 시수의 인간 버전이 될 거예요. 화장을 지우고 새로운 눈을 그린 뒤 스마일! 블러셔도 더해요. 파란 펄 페인트로 머리를 덮고 옷을 고르세요. 치마가 보라색으로 변했고 스냅! 티셔츠엔 파란 줄무늬가 있어요.
용이 귀여운 소녀가 됐네요. 시수가 오빠 언니들과 숲속을 걷고 있어요. 숲을 탐험하니 좋다. 안전해? 물론이지. 그리고 마술도 연습할 수 있어. 뭔가 보여줄게. 우와, 어디서 났어? <laughs> 히히, 개구리야. 으아, 표범, 뛰어! 아니야, 귀엽고 착해. 맞아요. 이 표범은 친절하죠. 집고양이처럼요. 플라스틱 병을 다듬어 직사각형 조각을 만들고 핫글루로 질감을 더하세요. 금색 정사각형이네요. 돌들이 모여 큰 산을 만들었고 지지대에 트램펄린을 붙이세요. 트램펄린이 어디서 왔지? 음, 해봐야지. 날기 쉬울 거야. 빨리 해볼게. 그리고 어, 쾅! 안 됐어. 시수, 한 번 더 해보자. 아마 안 될 거야. 난 널 믿어. 그래. 시수가 속도를 내더니 갑자기 공중으로 날아올랐어요. 나 날아! 첫 비행이야. 우와! 인형이 스펀지 마스크를 썼는데 우와, 새 얼굴이에요. 웃어, 아가. 곧 새로운 머리를 하게 될 거야.
Wow.
딴 머리. 패턴을 잡고 레깅스 완성. 라리루의 마법이 벨트와 따뜻한 모피코트를 만들었네요. 여기 신발도요. 시수가 친구와 항해를 갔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에 드디어 왔네. 배가 참 예뻐.
Hmm.
어머, 우와, 코코넛이 정말 많아. 어떻게 부셔? 아, 코코넛 너무 딱딱해. 아야, 아, 미안해. <laughs> 다 괜찮아. 배고프구나? 잠깐, 먹지 마. 숟가락을 가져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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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식 어딨어? 히히, 통제할 수가 없었어. 우와, 만으로 항해하자. 색종이를 잘라서 한 묶음을 만드세요. 가운데에 폭신한 밴드와 용눈이 있어요. 표지에는 용의 비밀책이라고 써있고요.
시수가 잊혀진 절에 들어갔어요. 우와, 크리스탈.
Wow.
이상한 곳이네. 어? 저게 뭐야? 바람이 먼지를 날렸어요. 책이야. 우와. 페이지를 넘겨보자. 용의 비밀책을 열었어요. 오, 땅에서 들어 올려지고 있어.
Wow.
이제 시수가 그 책의 보관자고 용의 비밀을 모두 알고 있어요. 어머, 날씨가 안 좋아서 머리가 망가질 거야. 걱정 마. 라리루가 수영모를 만들어줄 거야. 밴드를 반짝이로 덮고 시퀸으로 장식하세요. 아름답고 실용적이죠. 시수가 친한 친구와 수영을 하러 갔어요. 어, 너무 더워서 수영하고 싶어. 뛰어들어. 난 머리가 젖고 싶지 않아. 모자 있어. 받아. 우와, 고마워. 잘 어울리네. 뛰어들었는데 수영을 잘하네요. 야, 불가사리를 찾았어. 아, 거기 놔두는 게 좋을 거야. 히히, 겁먹지 말고 껍데기 받아. 멋지다. 시수가 조개 껍데기를 더 가져왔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매력적이야. 투명 방구를 갈색으로 칠하고 옆을 밀로 덮어주세요. 여기 누가 살까요? 시수가 자라서 이제 그녀만의 작은 용을 가지고 있어요. 어? 내 아기들 어딨지? 사라졌어. 돌아가자. 이 둥지가 너 같은 애한테 딱 맞는 곳이야. 나머진 어딨지? 어떻게 거기에 갔어? 네 동생한테 가. 가엾어라. 덤불에 갇혔네. 모두가 널 기다리고 있어. 예, 다 찾았다. 산딸기, 너희가 좋아하는 간식. 옴뇸뇸뇸. 이제 쉬어도 돼. 몇 년 뒤 시수는 할머니가 됐어요. 우리가 알아봤죠. 피부가 주름으로 덮였네요. 흰머리가 거의 없고 포니테일을 할게요. 바닥까지 오는 따뜻한 치마를 입었어요. 파란 지팡이에 장식을 해주세요. 걸을 때 그걸 사용해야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모험적인 용이에요. 아이들이 시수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도서관에 모였어요. 모험에 대해 말해주세요. 위대한 용이 된 기분은 어땠어요? 아, 얘들아, 인생은 비밀과 발견으로 가득 차 있어. 도와줄게요. 괜찮아, 직접 할 수 있어. 우와, 그녀는 마법적이야. 믿을 수 없어. 그게 다가 아니고 마법의 책이 알아서 시수의 손에 날아갔어요.
Wow.
아이들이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어요. 오래된 상자를 아크릴 페인트로 덮고 커피 막대를 더해요. 테이블 상판과 스탠드만 더하면 돼요. 시수의 아이스크림이라고 써있네요. 이제 맛있는 간식을 팔아요. 시수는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고 모든 아이들이 그녀의 간식을 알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유명한 아이스크림을 맛보러 먼 나라에서 왔는데 어딨죠? 텅 비었어요. <laughs> 잠깐만. 마법으로 완성! 여기 있어, 아가야. 음, 맛있어. 고마워요. 아이들이 왔어요. 시수, 저희도 먹고 싶어요. 물론 마음껏 먹어. 우와, 공중을 날고 있어. 혼이 많다. 고마워요. 시수는 아이들을 행복하게 하는 걸 좋아해요.